안녕하십니까, 나비드 김 대표입니다. 제가 오늘 구리 하이코어에 나와 있습니다. 왜? 차량을 알려드리기 위함이죠. 오늘은 조금 이슈가 요즘 좀 많은 그런 브랜드인데 그래도 판매를 했고 우리 소중한 고객님이 허락을 해주셨으니 영상 찍어야겠죠? 독일차입니다. 독일차 중에 독삼사 중에 벤츠? 비엠? 아우디? 벤츠 하면 가장 주력 모델 딱 떠오르시는 게 있죠. 어, 회장님들의 차 바로 S클래스입니다. 오늘은 S클래스를 준비해봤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짜잔. 똑똑똑똑똑똑똑. 자, 이제 그릴이 올라 있는 걸 봐서는 어, 스포티한 것보다는 좀 더 이 중후함과 고급스러움을 상징하는 그런 걸 이제 볼 수가 있죠. 요 차량은 S 사오공 가솔린 long body 차량입니다. 그래서 short body 대비 공간이 얼마나 좀 잘 나오고 어, 어떤 느낌을 주는지 한번 저희가 영상으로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어, 전면부 보시면 요즘 많이 제가 리뷰를 했던 벤츠 모델들이랑 다르게 이렇게 좀 어, 뭐랄까 마차 같은 그릴이 들어가 있어요. 뭔가 어, 이렇게 전면부로 봤을 때 엄청 묵직한 강한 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고급스럽고 정말 회장님이 탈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줘요. 앞에 보시면은 디지털 라이트라고 해가지고요, 어, 벤츠에서 넣어주는 이 고급스러운 헤드라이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당연히 뭐 헤드라이트는 당연히 좋겠죠. 옆에 보시면은 휠 한번 보시면요, 앞모습에 이어서 휠도 어, 막 휘황찬란하다기보다는 되게 좀 정제되어 있는 간결한 그런 이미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S 사오공 기본 휠은 아니에요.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차량가 일억 팔천이백만 원부터 시작을 하는데 이 휠과 엠비유엑스 인테리어 어시스턴스라는 옵션이 추가가 된 차량입니다. 그래서 휠 같은 경우에는 어, 기본 S 사오공 휠이 아니라 그 상위 버전 휠이라서 사이즈는 제가 알기로는 얘가 지금 이십 인치인데 이 위에 모델 뭐 에스 오백 그런 애들은 이십일 인치 막 이렇게 들어가고 있다고 해요. 근데 이제 모양은 가까이서 보지 않으면 얘가 이십 인치인지 이십일 인치인지 사실 헷갈리거든요. <laughs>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휠도 이렇게 되어 있으니 뒤에 엠블렘 숫자만 살짝 바꾸면 개꿀? 그래서 휠이 업그레이드가 되어 있다. 근데 이제 벤츠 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비쌉니다. 어, 사이즈도 크고 독일 제품이다 보니까 제가 예전에 판매했을 때 휠을 한번 교환해 드렸을 때 순정품을 대품을 하면서 오백팔십만 원인가 금액이 나왔었거든요. 근데 지금 이 차량은 뭐 대품이나 그런 개념은 아니고 그냥 옵션을 넣어서 나온 거긴 한데 요 휠이랑 그 assistance 옵션을 포함해도 이백만 원이 안 넘어갑니다. 정말 가성비 있게 수입차답지 않은 그런 가성비 옵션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외장은 보시다시피 블랙입니다. 옵시디언 블랙일 거예요. 그래서 이 대형차에 어울리는 블랙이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예전에는 벤츠 하면은 화이트가 되게 좀 잘 어울리고 그랬는데 이 S클래스 대형차에는 블랙이 조금 더 어울리지 않을까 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열려라.
예, 이렇게 여기 버튼을 눌러주면 얘가 슉 하고 나와요. 어, 처음 이 도어가 채택이 되었을 때는 고장이 많았어요. 근데 지금은 좀 많이 개선이 되어서 요 문 때문에 저한테 전화 오는 일은 거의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기분 좋게 딱 문을 열어주면요, 문짝이 상당히 무거워요. 짜잔! 베이지 시트. 브라운도 이쁘지만 베이지가 진짜 독삼사 중에 벤츠 베이지가 좀 넘사긴 해요. 퀄리티가 장난이 아닙니다. 그리고 너무 밝지도 너무 어둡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색감을 잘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핸들 같은 경우에는 요즘 잠자리가 많은데 얘는 그냥 삼각별 느낌으로 들어가 있어요. 사실 뭐 이 차량을 막 달리는 차는 아니니까 시동 한번 걸어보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걸리는 걸 볼 수 있고, 화면에 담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웰컴 라이트도 깜찍하게 이렇게 또로로롱 이렇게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시동 걸 때마다 기분은 좋을 것 같아요. 왜? 베이지 시트, 나를 감싸주는 ambient light, 그리고 이제 웰컴 라이트까지. 네, 그래서 시동 걸 때 이 조용한 걸 딱 보면은 알 수 있듯이 마일드 하이브리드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시동 걸 때나 시동 끌 때나 주행할 때나 아니면은 뭐 stop and go 그런 상황에도 굉장히 부드럽게 이질감 없이 운행이 가능하고 연비에도 도움을 줍니다. 요즘 전기차, 뭐 화재, 뭐 이런 것들 이슈가 많죠. 근데 이제 요거는 그런 커다란 배터리가 아니라 작은 마일드 하이브리드 배터리라서 그래도 그렇게 위험하진 않을 겁니다. <laughs> 예, 벤츠 키 이렇게 나오고요. 일반 키랑 다르게 이렇게 고급스럽게 실버 아니면은 뭐 이거 뭐라고 하지? 은 느낌으로 좀 무겁, 묵직해요. 여기 잘 들어가 있습니다. 키 이렇게 있고요. 뭐 이렇게 많네요. 핸드폰 넣는 공간도 그렇고 컵홀더도 그렇고 충전기도 그렇고 당연히 S클래스니까 공간은 좋습니다. 근데 여기가 얕아. 되게 얕아. 엄청 얕아요. 그래서 여기에 깊은 무언가를 <clears throat> 두기는 좀 아쉽겠다. 여기 굉장히 글로브박스 굉장히 넓고요. 하이패스 잘 달려있고. 아이고, 원래 누가 열어주고 내가 딱 타야 되는데, 이씨. 으차. 음. 어우. 자, 이 차가 long body란 말이죠. 제가 수입 차량 그리고 이제 세단 차를 타면서 가장 넓은 공간을 얘기했던 게 볼보의 에스 구십 차량이에요. 그 차량이 주먹 한 세 개 들어가거든요, 여기서. 근데 지금 보이시죠? 이 차도 거의 주먹 세 개 정도가 들어가고, 보면은 운전석이 제가 운전하는 포지션이었어요. 지금 조수석이 조금 더 뒤로 와 있거든요. 그러면 요것도 조금 더 앞으로 당기면은 공간은 더 넓을 것이다. 굉장히 예, 좋네요. 얘도 혹시 이거 등받이 각도 조절이 되나? 됩니다. 오, 쉣.
어, 머리, 머리도 되고요. 어, 좋네. 살짝 누운 듯한 느낌. 머리에 이거 푹신푹신한 요것도 이제 기본으로 나오거든요. 머리 받침대도.
이 정품 이 헤드 쿠션이 다른 S클래스 고객님들 너무 편하다고 얘기를 많이 하셔가지고 이 S클래스를 뽑으시는 고객님들께서 많이 요청하시는 게 이 쿠션이거든요.
예.
근데 이 쿠션 정품 가격 얼마인지 아세요?
한 사만 원? 오만 원?
벤츠인데
우, 아니 요즘 벤츠 그 없지. 쿠션인데 뭐.
이거 하나에 십오만 원이에요.
얼만데요? 십오만 원이요?
네.
잘못됐네. 공간이 굉장히 잘 나옵니다. 어, 뒷자리에도 보면은 여기 이, 이 뭐 시트 어디 있어요? 뭐 열선 시트 이런 거?
저기 있어요.
여기 있나요? 아, 있네.
일, 이, 삼 위에.
열선이랑 통풍 시트 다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사륜구동입니다. S클래스 중에 사륜구동 안 들어가는 게 요즘엔 없을 거예요. 예전에 에스 삼오공 디만 후륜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고, 그 뒤에 에스 사백 디부터 이제 사오공, 지금 나오는 사오공 디젤까지도 다 사륜구동으로 채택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차가 워낙에 크고 하니까 사실 저도 후륜구동 좋아하지만 이 정도면은 아, 사륜구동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이 차는 사실 안정성이 최우선이니까. 이 트렁크 공간 보면요, 그냥 큽니다. 엄청 커요. <laughs> 예. 장우산이 조금 작아 보일 정도로, 야, 꽤 크네요. 제가 예전에 오 시리즈로 얼마 전에 영상 올린 것 중에 오 시리즈로 한번 비교했던 적이 있는데 그거보다 훨씬 여유롭습니다. 여기 비상탈출 버튼도 있는 것 같고요. <laughs> 좋습니다. 찾기 쉽게 되어 있네요. 요즘 벤츠가 이제 말이 많아도 그래도 이제 클래스는 영원하다라는 말이 있잖아요. 어, 이런 사태나 상황에도 어, 찾으시는 분들은 분명히 계십니다. 그럴 때 누구한테 어떻게 사느냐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냥 가까운 전시장만 가지 마시고 저희 나비드 컴퍼니에 문의를 한번 주시면 후회 없으실 겁니다.
워낙에 너무 많은 명차이고 너무 많은 시승기와 후기로 증명이 된 차량이라서.
예, 그쵸 그쵸. 아, 에어서스도 들어가 있습니다. 승차감장 뭐 저한테 문의 주십시오. 좋은 조건에 출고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어, 뒤에 햇빛이 좀 세게 들어오네요. <laughs> 다른 차량 준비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